안녕하세요, 고릴라 diy car입니다. 오늘은 이 아반떼 md 기어봉 탈거 방법과 센터 console 탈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반떼 md 기어봉은 일반 기어봉처럼 위로 빼서 올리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어봉을 보시면 하단에 사각 깍두기 모양의 사각 홀, 홀을, 홀키를 아래로 작은 드라이버를 이용하거나 헤라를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 기아봉, 기아봉, 쇠 기어봉과 이 손잡이 부분에 반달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달키가 있기 때문에 저 반달, 반달키를 탈거하기 전에는 절대 기어봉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반달키를 탈거하게 되면 이렇게 쉽게 기어봉이 아무 힘을 들이지 않고도 쉽게 탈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반달키를 낄 때는 그냥 그대로 끼고 락을 누르신 상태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보시면 사각 깍두기 모양의 키, 캡을 아래로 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그냥 힘, 힘으로 위로 빼주시면 절대적으로 탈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달키를 작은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셔서 탈거하게 되시면 이렇게 기어봉이 쉽게 탈거가 됩니다. 자, 이 센터 console 쪽 사이드 커버는 제가 뽑아놨기 때문에 어, 저거는 제가 이제 저거 말고 기어봉 센터 커버 쪽을 탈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기어봉을 보시면 이렇게 키가 반달키가 딱 들어가게 홈이 있습니다. 홈이 저 안쪽으로. 그러면 작은 드라이버를 누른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제껴주시면 쉽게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카바 센터 console 쪽은 이 크롬 쪽은 그냥 헤라 쪽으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어봉 쪽 카바는 이렇게 양쪽에 힘을 순간의 힘을 주시면 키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비 커넥터, aux 커넥터, 그 다음에 기어봉 미든 커넥터를 하나씩 하나씩 탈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바깥에서 이제 싸제 내비 매립을 해서 aux 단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탈거를 지금 하는 모습입니다. 자, 요 그 다음 이렇게 커넥터를 잘 뽑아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console은 네 개의 스크류와 십 밀리미터 볼트 두 개를 탈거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크류 front에 있는 카바를 탈거하면 front 앞에 두 개, rear 쪽에 두 개, 총 좌우 네 개의 스크류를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 hand side brake를 올려주시면 그 카바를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위로 당겨 주시면 카바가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센터 콘솔 armrest 안쪽 사물함 쪽에 이제 카바가 있습니다. 네모난 요 카바를 탈거하신 상태에서 십 밀리미터 볼트 복수 렌치 또는 전동을 이용해서 십 밀리미터 볼트를 탈거하게 되면 간단하게 센터 콘솔을 탈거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반떼 md 기어봉 탈거, 센터 콘솔 탈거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릴라 diy car에 댓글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